반도체라든지 기판에다가 단순하게 즉 콘센트처럼, 콘센트 부품인데요. 이거 약간 넓다 그래서 두터운 건 아니다. 좀 더 두텁게 해서 여기다 전기를 보다 많이 축적할 수 있다 그랬죠. 그와 같이 만드시면 되겠습니다. 최근에 5개 교체해서 이게 뭐 너무 얇은 거죠. 이게 여기도 두텁게 해야 되고, 뭐 구리 줄을 구워주든가 울퉁불퉁하게 갖고 좀 두툼하게 만들어 가지고 전기를 축적하는 방식을 선택해야 되고, 수십 장 수백 장 해갖고 몇 장만으로 해서 절연 구조로 가서 이거를 그 배터리로 사용해도 됩니다. capacitor 천장의 분기선은 이렇게 배터리로, 금속 배터리를 만들어서 전기를 충분하게 한 다음에 분기해도 됩니다. 이것도 계산하시면 제 기술입니다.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금속 배터리라는 개념으로 해서 반도체나 또 기판 위에다 이걸 놔가지고 전기를 축적해서 분기를 시키면 참 좋을 텐데, 또는 그것을 태양빛을 이렇게 빛을 쏴가지고 그것을 전기로 전환시킬 수 있는 이런 기술을 사용하실 수 있는데요. 그와 같이 하시면 제 기술이 되겠습니다. 금속을 놓고 전기를 확 걸어준다. 그리고 태양빛이라든지 태양빛 아니더라도 돼요. 일반 빛을 비춰준다. 그럼 거기가 태양전지가 되는 겁니다. 이런 기술을 쓰시면 되겠습니다. 반도체 자체에다가도 나노 구조로도 되고 반도체 자체에서 할 수도 있다. 그 다음에 이런 기판에다가 이런 구조를 만들어 놓을 수, 태양전지를 만들어 놓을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걸 보시면 곤충이 이제 이렇게 곤충 로봇이다 그러면 빛을 받으면 거기서 전기를 자체적으로 생산하는 태양전지가 된다는 거죠. 일반적으로 곤충 로봇이라든지 이런 데다가 이렇게 태양전지를 달아가지고 금속 태양전지에다 달아가지고 전기를 생산해서 구동하는 방식을 사용하시면 제 기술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어떤 제방식 이런 것은 이렇게 구리판인데요. 구리판에다가 구리 알갱이를 나노 구조로도 약간 두툼하게 만들어요. 대중소, 대중소, 대중소 이렇게 틀리게 만들어주면 주파수 방식으로 전기가 충전이 되고 보다 그냥 밋밋한 판보다 보다 많이 충전이 됩니다. 이것다가 이렇게 바 형식으로 두툼하게 만들든지 다양한 형태가 있을 수 있어요. 좀 두툼하게 만드는 행위는 다 제 기술입니다. 이걸 절연 구조를 갖고 수십 장, 수백 장 겹쳐 이건 이제 배터리가 되고, 이런 그 배터리 세트를 수천 장, 수백 장 해가지고 각각 전선을 연결해서 온오프 구조를 가집니다. 그러면 전기양을 쓸 배터리에서만 이제 전기를 쓰는, 여기다 전기를 축적했다. 그러면 이제 10개에서 쓰면 좀 더 많이 들어, 20개에서 쓰면 좀 더 많이 이렇게 전기를 갖다 끌어다 쓸 수 있죠. 물탱크라고 했을 때, 그러면 이거를 전기 탱크가 되는 거죠. 이렇게 해가지고 전기양을 자체적으로 조절해서 변속기 없는 자동차로 얘기를 하자면 뭐 이렇게 배터리에다가 이렇게 자동차 배터리가 됐든 뭐 2차 전지가 됐든 그것도 각각 전선을 연결해 몇 개에서 전기를 갖다 쓰느냐에 따라서 전기양을 통제할 수 있으며, 그에 따라 변속기 없는 기술로 가게 된다. 화목난로 연료를 적게 주면 적게 타고 많이 주면 많이 탄다. 적게 줬는데 많이 가는 경우, 많이 자동차 회전축에 도는 경우는 없다. 프로펠러라면 프로펠러 도는 경우 없다. 야같이 하시면 제 기술입니다. 석유 방식이든 아니면 뭐 그 가스 방식이든 연료가 뭐가 됐든 간에 전기 방식이든 연료양을 통제해 가지고 변속기를 현재 있는 변속기의 복잡한 구조를 없애버리고 자동차 설계를 변경시켜서 그로 인한 속도를 결정하거나 좌우의 조향, 프로펠러다 그러면 좌우의 조향을 틀리게 연료를 줘서 회전 속도를 틀리게 함으로써 많이 주는 쪽으로 이렇게 하게 되는 거예요. 로봇, 휴머노이드 로봇에서도 앞으로 배터리에서 각 배터리에다 전선을 각각 다 달아가지고 필요한 만큼 전기양을 통제합니다. 전선의 굵기를 따라서 통제하거나 하나의 전선이라면 두 개, 똑같은 굵기라면 전선의 구리선이 두 개짜리, 한 개짜리, 세 개, 몇 개짜리 그에 따라서 전기양을 보다 많이 보낼 수도 있습니다. 그런 방식으로 전원 공급기를 만드시면 제 기술이 되겠습니다. 또는 파워를 좀 내기 위해서 전기선 안에 구리선을 대중소 틀리게 해서 주파수 방식으로, 뭐 교류는 이렇게 왔다 갔다 앞뒤로 하잖아요. 직류는 그냥 흐르는데 전기 손실이 너무 많아요. 그런데 제 방식의 어떤 주파수 방식으로 전기선 안에 구리선을 대중소 만들어 놓으면 이게 전류가 왔다 갔다 이렇게 아래 위로 왔다 갔다 한다는 거죠. 이게 주파수 방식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현재 있는 교류와 직류를 대체할 수 있는 기술이라고 생각합니다. 한전 같은 전원 공급과 회사 아니면은 저게 전선을 다 바꿔야죠. 전선은 이제 작은 전원 공급기, AESA 레이더 이런 데서도 그런 전선을 이런 전선을 만드시면 제 기술입니다. 통신선으로 만들어 놨을 때 동축 케이블이다. 아니면 뭐 이렇게 이런 것들을 대중소 틀리게 만들어 놓으면 주파수 방식으로 어떤 증폭 구조 없이 멀리 통신을 할 수 있는 구조가 되고요. 광섬이다 그러면 광을 이렇게 대중소 이렇게 왔다 갔다 한다는 가정 안에서 그럼 광이 증폭하는 구조가 됩니다. 주파수 방식으로 멀리 가게 되죠. 이와 같이 이제 하시면 광통신도 이제 주파수 방식으로 하게 된다. 그 다음에 이렇게 AESA 레이더에서 이렇게 레이더 소자 서로 파형이 틀린 이런 전파를 갖다 섞어서 쓰는 방식으로 이제 쓰시면은 그거를 서로 파형이 틀린 전기를 파형을 섞어서 쓰면 이 방식은 멀리 간다 그랬죠. 레이저 통신할 때도 뭐 위성 통신이다 그러면 레이저 통신 서로 파형이 틀린 전파를 여러 개 묶어 놓으면 이 방식은 보다 멀리 간다, 뚜렷하다. 그 다음에 그렇게 쓰시면 제 기술입니다. 여기다 이게 부산대 광메카트로닉스 김창석 교수팀 ITM에서 이걸 쓰는데 자동차에서 이게 자율주행 자동차에서 이 전파를 서로 송신하고 수신하시더라고요. 이건 제 기술이에요. 네, 꼭 ITM에서 제 기술이 너무 많이 나와요. 그 다음에 그 워키토키나 이런 스마트폰 전파를 쓸 때는 서로 파형이 틀린 여러 개의 전파를 묶어 썼는데 어떤 파형을 썼는지 알 수 없어요. 비밀 통신이 되고 수시로 바꿀 수도 있고 수많은 전파를 창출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환자 부목되듯이 서로 의지하는 현상을 만들어서 멀리 보내 각각의 전파에는 정보를 담을 수 있다. 거기다 이제 드론 같은 거 군에서 조종한다 그러면 전파를 1시간마다 틀리게 바꾸거나 또는 거기에 그 전파에다가 암호를 설정을 해가지고 비밀번호를 설정해서 하거나 뭐 전용 단말기 제도로 해가지고 그 드론 조종하는 전용 단말기는 자동으로 암호가 10단계로 풀어주고 그 다음에 그날의 오늘의 암구, 열려라 참깨 언어 방식 또는 또 다른 암구를 넣어줄 수도 있겠죠. 뭐 숫자 방식도 있을 수 있고 이렇게 다음에 표정, 이런 동작 방식 이런 것을 추가해서 그게 맞아야만, 오늘의 암호가 맞아야만 드론을 조종할 수 있는. 그럼 현관문 이제 출입할 때도 오늘의 비밀번호 누르기 전에 오늘의 암호를 얘기하세요. 그럼 이제 열려라 참깨 이런, 아니면 동작 방식 이런 식으로 열거나 사람을 카메라가 인식을 해가지고 그 등록된 사람만 자기 주인인 것을 인식을 해서 열어주는 방식도 어떻게 택할 수도 있습니다. 전파에다가 비밀번호라 달아서 현관문 개폐, 자동차문 개폐를 삼성페이에서 하시더라고요. 제 기술이에요. 네. 제 기술입니다, 그거. 그래서 이렇게 비밀번호 같은 거, 암호 같은 걸 넣어서 한다 그랬더니 그걸 하시더라고. 네, 그건 제 기술입니다. 그 다음에 전파를 갖다가 사방대에 이렇게 쐈다. 그러면 전파가 돌아오는 어떤 것을 AESA 레이더에 쐈다 그러면 거기다 번호를 넣어가지고 돌아오는 것을 체크를 할 수도 있죠. 예, 돌아오는 것을 체크해서 어디 방향에서 정확히 어디에서 돌아왔는지를 체크할 수도 있습니다. AESA 레이더 같은 것은 전 세계를 수천 조분의 수백 조분의 가로 세로 높이로 잘라서 좌표와 숫자로 표시하고요. 0.1cm나 0.3cm 자유롭게 조절할 수 있습니다. 전 세계 내비게이션 맵지도를 만듭니다. 모든 군사무기는 앞으로 이것 쓰리라고. AESA 레이더뿐만 아니라 전파를 쏠 때도 상대방이 동쪽에 있는데 서쪽에 쏘는 바보는 없어요. 동쪽이 어디 지점에 정확히 한다면 전파의 탐지율도 높고 성공률도 높고 전자전기로 쓸 때도 굉장히 강력하겠죠. 정확한 것과 정확하지 않은 것의 차이가 됩니다. 서로 파형이 여러 개의 전파를 묶어서 쏘는 이 방식을 사용하시면 강한 융합 현상이라는 상대방 전투기나 레이더를 먹통시키는 데 있어서 강한 융합열을 발생시켜서 그 에너지의 정도를 따라서 전자전기로 강력하고 jamming할 때도 도움이 됩니다. 지상무기를 공격할 때도 이것은 도움이 돼요. 지상무기를 공격할 때도 지상무기를 먹통을 시켜버리는 거예요. 이렇게 모든 전자, 그 탄소섬유탄처럼 지상 뭐 전차다 탱크다 이런 거 움직이는 게 이제 컴퓨터가 돼 있기 때문에 다 먹통시켜 버린다는 거죠. 그렇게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때 이제 서로 파형이 여러 개의 전파와 묶음, 그 중에서도 이게 서로 파형이 든 여러 개의 microwave를 전파, 그 다음에 서로 파형이 여러 개의 적외선 전파를 섞어서 열을 좀 더 강화시켜 줄 수 있습니다. 이렇게 서로 파형이 든 여러 개의 전파를 묶어 쏘는 방식을 선택하시면, 제가 이게 원래 수소산소 추출할 때 썼던 방식인데, 그 물에다가 길이를 틀리게 해서 서로 파형이 든 microwave 전파, 서로 파형이 든 적외선 전파를 길이를 틀리게 해서 상중하로 물 깊이를 따라서 조사한다. 그러면 동시에 끓어지는 구조가 되고, 추가로 밑에서 이렇게 연료를 끓이셔도 돼요. 그래서 고온 고압을 만들기 위해서 압축 공기도 넣을 수 있고, 그럼 이제 수소산소 거기다가 전자레인지에는 그릇이 돌아가지고 이게 전파가 돌아가요. 왜냐하면 토네이도 현상을 일으키기 위해서 에너지를 이렇게 자기가 손으로 돌리듯이 전파를 돌려준다는 거죠. 그럼 이제 토네이도 현상으로 수소산소가 유를 추출하는데 매우 유리하다. 전기분해법, 열분해법을 사용. 이 기술 사용하시면 제 기술이 되겠습니다.
아, 그리고 석유 추출할 때도 제가 수소만 넣잖아요, 지금. 그러면 산소를 추가로 넣는 구조를 사용하시면 제 기술입니다. 또는 발화를 억제하기 위해서 이산화탄소를 좀 넣어서 발화를 억제하거나 이렇게 해서 추가적으로 기체가 이제 이렇게 높은 온도 속에서 기체화 됐을 때 그때 이제 보다 더 이렇게 높은 고품질의 이런 이렇게 석유를 얻을 수 있는 이런 정제 방식을 사용하시면 제 기술이 되겠습니다. 이거는 용광로에서도 쓸 수 있는데 수소산소를 넣을 뿐만 아니라 이산화탄소를 넣어서 적절하게 온도를 조절하는 이런 발화를 조절하는 이런 기술 구조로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섞어주는 거죠. 약간 불순물을 발화하지 못하게. 이 기술은 석유 추출 방식에서도 사용할 수 있다. 석유 추출 방식에서도 제 방식의 어떤 서로 파형이 된 microwave 전파, 적외선 전파로서 전기로서 끓여주는, 전파로서 끓여주는 구조도 가질 수 있다. 이 기술을 쓰시면 제 기술이 되겠습니다. 전기의 길이를, 전파의 길이를 상중하로 길이를 틀리기 위해서 넣어줄 수 있다. 그렇게 하시면 제 기술이 되겠습니다. 수소, 산소, 그 다음에 이산화탄소를 넣을 때 주입봉에 넣었다, 석유에 넣었다 그러면 상중하로 길이를 틀리기 위해서 여러 군데 표면적을 넓게 해서 여러 군데 많이 넣어주면 훨씬 고품질의 산소를, 석유를 얻을 수 있다. 이거는 콜라 제조법, 콜라나 음료수 제조법일 때 이 탄산을 넣잖아요. 그래서 탄산을 넣어주면 어떤 상중하로 넣어서 골고루 넣어준다는 거죠. 이러면 탄산이 보다 많이 함유가 됩니다. 표면적을 넓게 해서 여러 군데 많이 넣어주면 많이 탄산이 함유되는 이 기술 구조를 콜라, 사이다, 탄산 제조회사, 음료수 회사에서 사용하시면 맥주에서도 그렇고요. 이 기술은 제 기술이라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이게 알아야 보이는 기술. 네. 그 기술을 사용하시면 제 기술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우란, 현재 있는 원자력 발전에서 우라늄, 토륨, 플루토늄을 가루나 입자 구조로 가져가거나 이렇게 그렇게 해가지고 태우고 수소산소를 같이 쓰고, 산소의 비율이 높아지면 고온이 일어난다 그랬죠. 거기다가 우라늄, 토륨, 플루토늄을 같이 태우는 가루나 입자 구조 또는 액상이나 증기를, 액상을 이제 뿌려주면 되니까 증기로 해가지고 우라늄, 토륨, 플루토늄 발전을 할 수 있다. 우라늄, 토륨, 플루토늄을 각각 섞어줘도 된다. 이런 형태의 원자력 발전을 하시면 제 기술입니다. 뭐 군사무기에 써있다. 그럼 폭약 플러스 우라늄, 토륨, 플루토늄 가루 구조, 이런 폭약을 가지시거나 또는 그것을 장약에다 섞어줄 수도 있습니다. 우라늄, 토륨, 플루토늄을. 그러면 사정거리가 멀리 가거나 폭약 위력이 강해집니다.
또는 우라늄 또는 플루토늄의 증기 구조를 넣어줘서 폭발하는 구조도 있을 수 있다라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수소산소 캡슐을 조금 넣어주는 방향으로 장약이나 폭약에다가 넣어주는 그런 기술 구조도 있을 수가 있다 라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우라늄 또는 플루토늄을 폭약이나 장약에 또는 다이너마이트에 넣어도 되지만 뭐 불필요하죠, 사실은. 그렇게 하시면 제 기술입니다. 제가 다이너마이트 같은 것도 전자신감 방식이 아니라 전파 방식으로 같은 전파라면 호출번호만 틀리게 해서 스마트폰 1, 2, 3, 5 이렇게 해가지고 터트리는 구조를 가지고 훨씬 싸다고 얘기를 했죠. 안전하고 시간 지연 방식도 누르고 나서 이렇게 어느 정도 몇 초 기다리는 이런 지연 방식도 있을 수 있다. 그 다음에 이렇게 있으면 그 전자신감 방식보다 다이너마이트가 훨씬 낫겠죠. 이런 방식으로 또 서로 각각 다른 전파로 각각 작동시켜도 되고, TV 리모컨 할 때도 제가 무선 초인종 방식으로 해가지고 그래서 3층에서 1층에 있는 TV를 조작할 수도 있다. 이것도 이제 같은 전파라면 호출번호만 틀리게 해서 기능을 조작하는, 이걸로 이제 조명 같은 데도 이런 방식을 사용하거나 기타 가전을 작동하거나 다른 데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 기술 차다. 차에 있는 게 작동, 블랙박스를 작동시키고 있다. 블랙박스를 작동시키고 시동도 걸고 싶고 또 이렇게 불빛도 들어오게 하고 싶으면 그럼 리모컨으로 각각 블랙박스를 작동시키고 시동도 걸고 블랙 이렇게 1, 2, 3, 4 이렇게 뭐 TV 리모컨처럼 그렇게 한다는 거죠. 그런 거 만드시면 제 기술이 되겠습니다. 뭐 TV도 켜놓기도 하고 거기다가 이렇게 블랙박스나 기타 차량에다 무선 스피커 구조를 가질 수 있다 그랬죠. 경찰차처럼. 그래서 밖에 나가지 않고도 해갖고 빵빵거리지 않고 얘기하거나 또는 쌍방향 통화, 문이 닫힌 채로 쌍방향으로 통화를 할 수 있는 마이크 스피커 구조를 쌍방향으로 가질 수 있다. 또는 거기서 블랙박스나 이런 데서 차량 파손할 때 전파를 나한테 이렇게 보내주면은 거기다가 이렇게 인터넷망이나 자체 통신망으로 해서 서로 파형이 여러 개 전파 묶음을 사용하면 이렇게 송수신 거리가 늘어난다 그랬죠. 워키토키나 이런 스마트폰에도 이거 쓰시면 제 기술입니다. 유성통신에서도 서로 파형이 여러 개 전파 묶음을 사용하시면 제 기술입니다. 인터넷망을 이용해 가지고 제가 와이파이 같은 거, 와이파이를 송수신 장치를 좀 달아가지고 워키토키처럼 이렇게 전파를 송수신하는 거, 그러면 워키토키가 한 3km, 5km 가니까 제 방식에 서로 파형이 여러 개 전파 묶음을 쏘면 굉장히 넓은 지역을 커버할 수 있고 이로 인해서 이동통신을 제공할 수 있다. 와이파이가 아니더라도 와이파이처럼 송수신, 전파를 송수신하는 장치를 달아서 거기다가 신호를 전달해주면 신호 처리기, 기존에 이렇게 유선으로 인터넷망이 깔아져 있잖아요. 그러면 그걸 기반으로 무선으로 신호를 송수신하는 구조를 와이파이가 아니더라도 다른 것을 만들어서 무선 이동통신을 제공한다. 이 기술 쓰시면 제 기술입니다. 그럼 뭐 이동통신에서는 추가적인 수익이 생기는 거죠. 인터넷만 제공하는 게 아니니까. 그거 하시면 제 기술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TV나 어떤 데스크탑을 공유 개념으로 가가지고 10사람이 하나의 어떤 그 데스크탑을 사용한다든지 이렇게 무선, 유선 두 방식이 있고요. 데스크 TV도 하나의 TV를 20사람이 동시에 각각 다른 채널을 보내게 할 수 있습니다. 신호만 처리해 주면 돼요. 이 기술을 쓰시면 제 기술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와이파이를 이용해도 되고 와이파이를 이용하지 않고 자체적으로 그렇게 유무선을 처리해주는 이런 기술 구조도 있을 수가 있다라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현재 있는 동축 케이블을 신호선을 전기선은 두텁게 또는 이렇게 신호선은 얇게라는 제 기술 구조를 따라 규격화되어 있잖아요. 외피만 튼튼하면 돼요. 얇게 만들어서 이제 집안에 하나 회선 들어오잖아요. 그러면 그거 동축 케이블을 얇게 해서 같은 케이블에 세 회선, 두 회선 이렇게 신청할 수 있다. 그러면 이제 그걸 따라서 신호를 분할 처리해 속도가 빨라진다는. 그러면 어떤 사람은 두 개, 두 회선 주세요, 세 회선 주세요, 네 회선 주세요. 이런 식으로 갈 수 있다. 이런 형태로 이제 동축 케이블 만드시면 제 기술이 되겠습니다. 현재 있는 것보다 얇게 만드시면 제 기술입니다. 하나 이렇게 그렇게. 그 다음에 전화선, 유선 전화선 하나의 구리선도 이런 식으로 현재보다 얇게 만들어서 두 회선, 세 회선으로 이렇게 만들어 가지고 얇게 만들어서 그걸 가지고 인터넷망으로 사용할 수 있다. 이 기술도 제 기술이 되겠습니다. TV에 들어가는 동축 케이블이나 TV에 들어가는 케이블선도 동일하게 이렇게 두 회선, 세 회선 해갖고 이렇게 동영상 한 개를 100개로 쪼개갖고 여러 개의 회선을 통해서 분할해서 일련 번호나 암호를 설정해서 분할하거나, 하나는 방송으로 쓰고 하나는 인터넷으로 쓰고 하나는 기타 채팅으로 쓰면 다양한 방법으로 널널하게 정보를 분할하면 속도가 빨라진다는 게 제 이론이에요. 이와 같은 기술을 쓰시면 제 기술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신호만 처리해주면 내 TV나 데스크탑, 노트북 이런 데서 여러 사람이 공유 개념으로 하나의 컴퓨터를 신호만 성능만 좋으면 되죠. 신호만 처리해주면 된다. TV 같은 것도 하나의 TV로 신호를 분할해서 유무선으로 각각 다른 채널을 보게 하시는 이런 거 만드시면 제 기술이 되겠습니다. 차량에 싣고 다니는 무선 TV도 앞으로 이 기술을 가질 수 있다. 데스크탑 같은 데에서도 무선 통신을 할 수 있다. 유선으로 인터넷망을 하시지만 무선으로 서로 다른 파형의 전파를 송수신한다. 라디오 전파다. 그럼 AM, FM 라디오에서 이렇게 전파가 틀리더라 각각 수신할 수 있죠. 그럼 이건 이제 송신은 아니죠. 그럼 이걸 송수신 구조로 바꾸자. 서로 다른 파형의 전파를 송수신하면 20개도 40개도 할 수 있겠죠. 네. 위성통신이나 이렇게 스마트폰에서도 사용할 수 있고요. 그래서 각각 KT 거 이렇게 수신하고 SK 거 이동통신 회사가 틀리더라도 또는 인터넷망 제공업체가 이제 무선 서비스를 준다. 이동통신 거기 것도 수신할 수 있는 거죠.
또는 뭐 이렇게 케이블 TV에서 무선으로 자기가 케이블 TV나 유성 TV, IPTV 무선으로 자기가 방송을 서비스를 한다. 그것도 수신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무선으로 방송 서비스를 할 수 있는 케이블 TV나 이런 위성 TV, IPTV에서 그렇게 제공하시면 제 기술이 되겠죠. 그런 이제 망을 하나 주셔야 되겠죠. 전파를. 그러면 이제 데스크탑에서도 노트북에서도 무선으로 방송을 케이블 TV를 보거나 이런 기술 구조를 가질 수 있습니다. 뭐 스마트폰에서도 보고 차량에 있는 무선 TV에서도 이 기술은 제 기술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인터넷망을 가진 데 대해서 제공해주면 더 좋겠죠. 인터넷망을 케이블 TV에서도 인터넷망 제공하시잖아요. 뭐 그렇게 해서 이게 방송을 무선으로 제공한다는 개념을 쓰시면 제 기술이 되겠습니다. 또는 거기다가 거기 케이블 TV나 유성 TV, IPTV를 인터넷망을 이용하거나 또 다른 자체망을 이용해서 앱 방식으로 사업을 진출하셔서 그 앱만 깔면 자기가 방송을 다 볼 수 있다. 그러면 끝내주잖아요. 이게 자기네들은 앱만 깔면 뭐 되고 장비를 설치하지 않아도 되니까 뭐 엄청나게 고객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이런 사업을 하시면 제 기술입니다. 핀트 하나의 구멍 뚫고도 전 세계 특허 났습니다. 남의 기술 도둑질에 상업화시키지 맙시다. 기술료를 지불하지 않고 멋대로 사용하시면 도둑질이죠. 지적재산권법이 있는데, 그 다음에 멋대로 하시지 마시라는 거죠. 네. 그 다음에 이렇게 할 수 있다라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반도체 칩에서도 이게 서로 이렇게 굵기가 틀린 전기, 구리의 선을 굵기가 틀린 여러 회선을 해서 주파수 방식으로 전기를 공급할 수 있습니다. 좀 동력이 좀 크게 들어가는 부분을 나노 구조로 들어가든 어쨌든 이런 걸 하거나 한 개의 회선을 어떤 동일하게 굵다 그러면 어떤 데는 하나, 어떤 데는 두 개짜리, 어떤 세 개짜리에서 전기가 보다 많이 흐르게 하거나 이런 방식을 쓸 수 있습니다. 그렇게 하시면 제 기술이 되겠습니다. 또는 어떤 데는 두께가 이렇게 통신선이다 그러면 두께가 여기는 전기선이다 그러면 전기선이 됐든 뭐가 됐든 통신 전기선을 어떤 데는 좀 두텁게 해서 거기에다가 이렇게 뭐 대나무 매듭구조, 마디구조 이런 두툼한 부분을 일시적으로 이렇게 줘가지고 여기다 전기를 축적한다는 거죠. 두툼한 부분을 만들어서 대나무 매듭구조로 이게 카패시터가 된다는 제 이론. 여기다가 전기선을 분할하는 이런 선을 추가로 해가지고 만들어낼 수가 있습니다. 뭐냐면은 여기다 두툼하게 하면 금속 배터리가 된다 그랬죠. 그래서 금속 배터리가 돼가지고 여기서 전기선을 분기한다는 거죠. 그때 이런 데도 쓸 수 있습니다. 이런 거 코너에서 신호가 잘 소실되죠. 이렇게 기역자로 꺾어질 때 이런 그런데도 이런 점을 찍어서 전기를 이렇게 전기나 신호선을 증폭시키는 거, 이렇게 이게 중복 구조로 가져가게 되는 거죠. 그런 기술도 쓸 수 있다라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두 톤, 하나는 똑같은 구리의 선이 아니라 전기선, 구리, 금속, 그 구리의 선 자체를 금속 배터리로 사용을 해가지고 두텁게 만들어 줘가지고 일정 구간을 거기서 전기를 분기를 하거나 신호를 분기하는 이 기술을 쓰시면 통신선으로 했을 때도 제 기술이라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남의 기술 도둑질에 상업화시키지 맙시다. 저는 이거 누구를 비난하는 게 아니라 하도 제 기술을 무단으로 쓰신 분들이 많아서 어떻게 보는지는 모르겠는데, 제 페이스북에 국정원 행정안전부, 노동부, 경찰청, 한국은행, 주한미대사관, 서울시, 인천시 국가의 기관들이 굉장히 광고를 많이 내셨어요. 카이스트에 제 기술 많이 나옵니다. 하나에서도 영상레이더가 제 기술이라고 생각합니다. 현대기아차에서도 그렇고 플라스틱 창문, 비상벨 시스템, 현대기아차의 배터리에 대해 냉난방, 그 다음에 그거를 열폭주 일어나니까 배터리를 작은 단위로 분할시켜 갖고 온오프 구조를 가지고 문제 있으면 전기와 산소를 차단시키자, 각각 격벽 처리를 하자, 나머지를 살리자. 그 다음에 시동 배터리 같은 것도 제가 납축 배터리잖아요, 지금은. 그러면 납축 배터리를 자동차 설계를 변경시켜야 돼요. 여러 개로 소짜리를 만들면 그러면 수소 산소가 과열되어서 나와갖고 폭발하는 염려가 없다. 그래서 여러 개로 분할해서 온오프 구조를 가지고요. 쓸 배터리에서만 쓰고 너무 과열 충전, 과충전되면 딱 전기를 스스로 차단시키는 구조를 갖자 라고 했습니다. LG에서 이게 어떻게 보시는지 모르겠지만 LG도 제 광고하셨어요. 네, LG에서도 기술이 많이 나옵니다. 삼성에서도 많이 나오고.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거기다 그러면 이제 전기를 스스로 차단시키면 폭발 염려가 없다는 거죠. 이거는 뭐 다른 배터리에도 이 개념을 쓸 수 있습니다. LG에서 어떤 박람회에서 이걸 주장하시더라고. <laughs> 제 기술이에요. 네. LG에서도 제 기술 많이 나옵니다. 그 다음에 그걸 캠핑용으로 이제 온오프 구조를 가져서 뗐다 붙였다 해가지고 그걸 이렇게 전기 충전되면 캠핑용이라든지 다른 데에 이렇게 쓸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같이 만드시면 제 기술이 되겠습니다. 자동차에다 풍력 발전기를 달든지 전기 뭐 또 자동차 회전축 돌아가잖아요. 연료가 뭐가 됐든 서로 굵기가 틀린 구리선들을 많이 감아놓고 영구자석들을 거기다 감아놓는 게 두는 거예요. 영구자석을 여러 겹으로 수십 겹도 괜찮아요. 크고 작은 것도 괜찮습니다. 이렇게 하면 자동차 회전축에 연료가 뭐가 됐든 돌아가면 전기가 생산된다. 이게 송전선은 전기선 아닌 구리선이 대중소 틀리게 해서 주파수 방식으로 송전하면 더 좋다. 이 기술은 이제 풍력 발전이 아니라 수력 발전에도 쓸 수 있습니다.
이렇게 자동차 회전축 연료가 뭐가 됐 석유가 됐든 가스가 됐든 풍력이나 태양력을 통해 전기를 돌리든 전기로 방식 돌려 수십 미터짜리 만들어 트레일러에도 싣고 다녀 전기 생산할 수도 있고, 공장 한 300평 되는 데서 개수 이렇게 만들어 가지고 회전축 돌려 갖고 전기를 생산할 수 있습니다. 그게 전기선이 이제 많이 송전선을 한 개가 아니라 여러 개 많이 달아놓으면 보다 많은 전기가 생산되어서 그쪽으로 흘러갑니다. 그래서 송전선을 뭐 전기 생산은 회전축 돌리면 전기 생산되는 송전선을 많이 두는 이 기술 구조를 쓰시면 제 기술이 되겠습니다. 송전선을 한 개 쓸 걸 전기 생산되니까 송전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면 전기선 안에 구리선이 대중소 틀리다. 자동차 회전축 돌려서 뭐 풍력이든 이렇게 태양력이든 풍력이든 수력이든 회전축 돌려서 생산하는 구조라면 전기 송전선을 여러 개로 둔다는 거죠. 한 개보다는 5개, 5개보다는 10개, 5개보다는 20개라는 거죠. 이렇게 많이 두셔서 만드시면 제 기술입니다. 그래서 물레방아 돌아가는 식으로 해가지고 풍력발전 기둥 세워놓고 이게 돌아가면서 전기를 생산하는 이런 것도 만들어 놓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수력발전도 물레방아 돌아가면서 이렇게 회전축 돌려서 생산하는 구조로 만들 수 있고요. 이 기술은 제 기술입니다. 뭐 비행체 같은데 이런 것을 갖다가 이렇게 회전축으로 돌려가지고 생산하거나 곤충 로봇의 나노 구조로도 또는 반도체에서 이렇게 회전축 돌려서 생산하는, 연료가 뭐가 됐든 배터리를 좀 달든지 아니면 태양빛을 비춰가지고 태양 전지판을 둬가지고 거기서 반도체에서 곤충 로봇 아니면 어떤 반도체에다가 둬가지고 전기를 생산하는, 딱 전기를 딱 걸어주면 전기가 생산된다는 거죠. 빛을 비추면 태양 전지판 금속판을 하나 놓으면은 금속판을 약간 오돌도돌하게 나노 구조로도 놓으면 보다 많은 전기가 생산된다. 이 기술을 제 기술입니다. 뭐 바닷물이다. 바닷물이나 소금이라든가 얇은 금속판을 수없이 놔요. 그리고 전기선을 수없이 숫자를 많이 해서 하나가 아니라 하나보단 10개, 예. 숫자를 하나보단 5개, 하나보단 10개 숫자를 많이 해서 전기를 확 걸어줘요. 그러면 전기가 많이 생산됩니다. 이 방식은 제 방식입니다. 구리 거기에 금속판을 오돌도돌하게 대중소 대중소 이렇게 구리 알갱이다 그러면 이렇게 알루미늄도 괜찮아요. 같은 금속이어야 됩니다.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놓거나 바 형식으로 약간 두툼하게 만들어주면 보다 많은 전기를 생산합니다. 그 송전선을 전기를 걸어주는 선을 전기선의 구리선을 대중소 틀리게 만들어 주파수 방식 생산되어 더 효율적으로 많이 생산됩니다. 이거를 수백 세트, 수천 세트 만들면 전기가 생산 구조가 되고, 여기다 2차 전지를 달아서 이거를 연료전지로 만들어 가지고 배터리를 이렇게 축적하면 이걸 그리고 저기 구동 장치가 되는 거죠. 이 기술 쓰시면 제 기술입니다. 어떤 물이다 그러면 거기다 금속 알갱이, 구리 알갱이라고 합시다. 대중소 대중소 많이 집어넣으면 거기 전기가 축적됩니다. 물에 들어갔다 감전사하거나 금속 만져도 감전사는 많아요. 그러면 이거 전기가 흐르고 있으니까 그렇죠. 축적이 되기 때문에. 그러면 여기다가 그러면 물을 넣고 액체 그 금속을 갖다 덩어리를 많이 넣어주면 바 형식으로 들어가도 돼요. 그래서 들어가면 거기 전기가 축적된다는 게 제 이름. 이걸 이제 배터리로 삼을 수 있다. 마이너스 플러스 나눌 수도 있고요. 이같이 하시면 제 기술이 되겠습니다.
또는 구리 막대에다가, 이건 여기 콘센트 구조인데, 콘센트에 들어간 부품인데 구리 막대에다가 여기다가 구리 코일을 감아 놓는 이런 방식. 이거를 이제 수식 절연 구조를 같이 이제 수식 겹을 해도 되고요. 이렇게 되면 여기가 배터리가 되는 거예요. 이런 형태의 금속 배터리 만드시면 제 기술입니다. 알루미늄도 되고 다른 것도 됩니다. 그래가지고 이거를 수천 세트 만들어 갖고 금속 배터리로 만들어 놓을 수도 있어요. 온오프 구조를 가지고. 그러면 온오프 구조를 가지고 쓸 배터리에서만 전기를 저장했다 쓴다는 거죠. 전기양을 통제하는 기술로 들어가. 이건 MLCC 기술에도 들어갑니다. 그거 아시면 제 기술이 되겠습니다. 이거를 이제 두텁게 만들어주면 좀 더 많이 축적이 된다. 오돌도돌하게 만들어주면 좀 더 많이 축적이 된다. 이게 이렇게 구리줄을 두텁게 구워줘도 이것은 전기가 많이 흐른다. 이걸 자체를 두껍게 만들어줘도 전기가 많이 흐른다. 이해가 가시죠? 뭐 D램 같은 데에서 D램에서 약간 그 금속 capacitor로 사용하는 금속 부분에 살짝 두텁게 만들어줌으로 전하가 많이 축적되는 기술을 사용하시면 제 기술입니다. 삼성, 마이크론, 도시바, SK 어떤 데서도 사용했어서는 안 됩니다. 엔비디아도 마찬가지고요. AMD도 마찬가지. 어떤 반도체 회사 이 기술을 사용하시면 안 됩니다. 그러면 거기 전하가 많이 축적돼서 끊임없이 리프레시하는 이런 약점을 극복할 수 있다. 뭐 그러면 그걸 네 군데로 나눠 가지고 각각 정보를 갖고 온다든지 여덟 군데로 나눠서 정보를 각각 기록해서 갖고 온 이런 기술 구조가 가능합니다. 예, 남의 기술 도둑질에 상업화시키지 맙시다. 네, 캠페인성이에요. 누구 비난하는 거 아닙니다.